박석신 작가님.
<laughs> 네,
황새바위 전설과 거북이, 거북바위 전설을 전해주셨는데요.
네, 네. 맞아요.
지금 방금 전까지 기부스를 하고 계셨다고 하는데요.
<laughs> 맞아요. 목기부스 하고 있다가, 어, 지금 잠깐 뺐어요.
<gasps> 왜, 왜 다치셨습니까?
아, 뒤에 인대가 파열됐다 그래서.
수고하셨습니다. 아.
수고하셨습니다.
왜요?
수고하셨습니다. 네.
고개를 이렇게 하셔서요?
아, 어, 사고가 좀 있어서.
아니면 뭐 사고가 있으셨나요? 아, 그러시군요.
<laughs> 대청호 때문에 사고가 좀 있어서. 아, 아, 아니, 대신 아니야.
대청호가 너 배신하면 어떡하니? 이...
내가 잘못한 거지.
<laughs> 아, 그래요?
그래서 일일구 뭐 불러가지고 구급차도 타보고, 응급실도 가보고, 어, <laughs> 엠알아이도 찍어보고, 네.
왜요? 떨어지신 거예요? 어디서? 여기서? 일 다니시다가?
이, 이 주변에서 대청호, 어, 뭐 가꾸다가.
아이고, 아, 어떡해.
그것도 스토리죠 뭐. 그 대청호가 나를 살려줬어요.
맞아요. 인대를 늘어나게 하고 받쳐주기는 했으나.
음, 맞아요.
아이고, 대청호야 사과 좀 해라.
<laughs> 지금 다시 가서 얻는 이 보호대 착용해야 돼요.
어. 네네네, 빨리 하셔야 됩니다.
음, 이거 의사 선생님이 보면 혼날 텐데.
혼나요. 그리고 폴카티비 요즘 핫한 거 아시죠?
<laughs> 맞아요. 어, 어, 알고 있어요.
좋아요, 구독 좀 눌러달라고 좀.
아, 그러면 <laughs> 전 늘 보고 있습니다.
아, 그러십니까?
그러면 감사합니다.
네. 화이팅!
대청으로 놀러 오세요.
놀러 오십시오.
네.
이천 명 중에 이백 명 다녀갔다고 하니까 <laughs> 천팔백 명이 더 오셔도 된답니다.
어.
<laughs> 환영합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네, 다음에 기부스하고 나오셔도 돼요.
고마워요. 알겠어요.
네.
어, 아이고, 천천히 걸어갈게요.
혼납니다. 의사 선생님한테.
그럴게요.
저희 신랑도 예전에 목 아플 때 하고 있으라고 했는데 자꾸 빼놔.
음, 음, 맞아요.
혼나는 거예요. 큰일 납니다.
음, 우리 집사람이 봐도 혼나겠다.
당장 가서 빨리 하십시오.
알겠습니다.
네, 뒤에 조심하시고. <laughs>
네네.